네, 됐습니다.
되고 있어? 네, 안녕하세요. 1830피자 정상용입니다. 오늘은 내가 21년차 피자집 사장이 알려주는 피자 맛있게 먹는 법 2탄입니다. 2탄. 저희 피자는 그 피자를 선택하실 때 이제 뭐 스크린이나 씬이라고 해서 좀 얇은 피자, 빵을 이제 얇게 선택하실 수 있는데, 그 얇은 피자가 이렇게 배달이 가면은 고객님들이 이렇게 드실 때 이렇게 좀 뭐 어렵다 뭐 이런 분들이 가끔 계세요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이제 요게 지금 이제 저희가 오늘 치즈 피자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. 이게 제가 아주 플랫하게. 그리고 보면 빵이 그 씬 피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얼마나 얇냐면, 저희는 다른 데하고 좀 다르게 씬 피자를 하면요, 그 다른 데는 씬이 그 이렇게 씬 패드라고 그래서 공장에서 출시하는 게 있어요, 과자같이. 근데 저희는 이제 그런 거는 아니고 빵 자체를 아예 그냥 여기서 이제 저희가 매장에서 직접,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완전 얇습니다. 빵이 두께로는 0.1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요렇게 잡고 이렇게 드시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늘어집니다. 이렇게 혓바닥처럼 날라날라날라 혓바닥 같죠? 근데 요게 이제 먹기가 여기 이제 오늘은 치즈 피자라서 좀 그런데 이렇게 놓으시면 치즈 피자라서 이게 좀 뭐 그런데, 다른 만약에 토핑이 막 올라가 있으면, 자, 생각을 해보세요. 여기 이제 막 고기 토핑이나 뭐 이런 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, 아이고! 아, 떨어졌습니다. 네, 다시 하나. 제가 다시 하나 할게요. 아까워. 네. 아까워. 네. 여기 보시면 뭐 만약에 다른 토핑들이 막 올라가 있다 하면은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잡고 들었을 때 이게 들리지가 않고 막 다 쏟아지고 그러겠죠? 아우, 아까워. 이게 저희는 저는 요거를 제가 피자집을 할 때 이제 하나 터득한 기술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씬피자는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은, 자, 요거 가까이 좀 누나 좀 비춰줘 보세요. 자, 요거를, 요 접시를 비춰주세요. 비치고 있나요?
네.
네. 자, 요거를 이렇게 똘똘. 자, 요거를 말아요.
배달이 픽업되었습니다.
요렇게. 요렇게. 보이시나요? 요렇게 말아서 이렇게 먹습니다. 이러면 이렇게 드시면 손에 이렇게 막 토핑이 쏟아져서 그 피자가 막 어떤 분은 막 빵만 드신 분도 계시고 막 빵 따로 치즈 따로 막 토핑 재료 따로 이러는데, 이렇게 드시면 똘똘똘 말아서 소스 꼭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습니다. 지금 레귤러 사이즈라 그러는데 큰 사이즈면 좀 더 커져서 약간 그렇게 되겠죠? 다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한번 집에서 한번 꼭 따라해 보세요. 자, 요걸 한번 비춰줘 보세요. 요 끝을, 뾰족한 끝을 잡습니다. 눌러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똘똘똘 김밥처럼 말아요. 똘똘똘 똘똘똘 말아서 요렇게 빵을 잡습니다. 저희는 이제 빵 자체에는 기름이 아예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치즈에서 나온 기름 빼고 이렇게 잡으면 손에 기름도 약간 덜 묻어요. 보시면 빵 자체에 기름이 별로 없어서. 그럼 요렇게 이제 요렇게 잡고 콕 콕 찍어서 요 상태가 되면 이렇게 먹는 겁니다. 개꿀 맛입니다.